콩팥에 그런 문제가 생기면 어떤 증상을 느끼는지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네네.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가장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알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소변의 변화입니다.
소변이요?
네, 정상 소변은 원래 약간의 이렇게 노란색이 있으면서 이렇게 투명한 이런 게 정상 소변입니다. 근데 외래를 방문하시는 환자들 중에서 가장 소변이 걱정이 돼요 하시는 분들 중에 하나가 보시나요? 이렇게 거품이 있는 거품뇨가 있는 경우.
네네, 거품이요. 예.
네, 네, 네.
색깔은 연하고.
이 거품뇨가 있을 때는 사실은 저희는 단백뇨를 의심해서 단백뇨가 있느냐 없느냐 하는 거를 검사를 하거든요.
아.
근데 보통 이제 거품이 조금 있거나 또 남자분들은 이렇게 서서 배뇨를 하시고 이러면서 거품이 좀 생기고 이러는 것들은 이제 괜찮아서 우리가 물을 내리고선도 남아있는 정도의 거품이 있을 때 의미 있는 거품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정상적으로는 거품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거품뇨가 있는 경우에는 단백뇨가 있을 수 있고 단백뇨는 정말 정말 중요한 그런 어떤 콩팥병의 사인이 되기 때문에 이게 괜찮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물을 내리고도 남아있으면 문제가 있는 거죠.
이 정도.
예. 이 빨간 건 혈뇨?
네, 혈뇨죠. 양쪽 두 가지가.
오, 우와.
예. 실제로 이제 소변에 피가 나와요 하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제가 이 진료실에 있는 색깔 중에 본인의 소변과 가장 가까운 색이 뭐냐고 이렇게 여쭤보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콜라 색깔, 간장 색깔과
네. 아이고야.
아이고.
같은 이런 소변의 혈뇨를 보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빨개요. 정말 선생님 피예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되게 아파 보여요.
예.
그러니까.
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간장이나 이런 식으로 진하게 콜라처럼 보이는 혈뇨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콩팥에서 만들어진 그런 혈뇨. 왜냐하면 콩팥에서 만들어지면서 많은 길을 따라서 내려오면서 색깔이 이런 식으로 까맣게 변하게 되는 거고요.
변한.
이렇게 아주 조금 더 신선하게 보이는 혈뇨는 콩팥 자체라기보다는 요도 또는 방광 또는 전립선 이런 데 원인이 있어서 결석이라든지 염증이 있는 이런 경우가 있는 경우의 혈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나오면 사실은 환자분들이 굉장히 놀라서 오시는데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시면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혈뇨가 되겠습니다.